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부탁해요. 안녕하세요. 피부과전문의 김홍석입니다. 자, 오늘은 화장품 보관 어떻게 하면 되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할까 하는데요. 보통 우리가 화장품 대부분 집에 어디 있나요? 보통 화장대에 있을 겁니다. 그 화장대가 거의 대부분 하필 욕실 근처에 있는 게 조금 문제긴 하죠. 화장품을 사용할 때 가장 중요한 거는 일정한 온도와 일정한 습도가 있는 곳에 보관하는 게 가장 좋은데, 거의 대부분 욕실 앞에 있다 보니까 하루에도 몇 번씩 욕실을 사용하다 보면 욕조 안에 있는 온도나 습도가 상당히 많이 올라갈 경우가 있죠. 자, 그러다 보면 그 앞에 있는 화장대 역시 온도나 습도가 올라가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화장품을 보관하는 데 있어서 최대한 온도와 습도가 일정했으면 좋겠지만 사실 우리 환경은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또 그리고 보통 계절에 따라 다르죠. 사실 여름에는 너무나도 날씨가 더워서 온도가 올라가는 경우가 있고, 겨울의 경우에는 또 온도가 너무 낮은 게 또 문제가 되죠. 자, 화장품을 보관할 때 가장 적절한 온도는 보통 십오 도에서 이십오 도 사이라고 이야기하는데요. 우리가 흔히 이야기하는 바로 상온입니다. 이 상온은 실온과는 조금 다른 개념인데요. 실온은 일 도부터 삼십 도 정도를 이야기하고요. 상온은 십오 도에서 이십오 도 정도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화장품이 만들어져서 나올 때는 기본적으로 이런 온도에 대한 아주 낮은 온도부터 높은 온도까지 그 화장품이 잘 견디는지에 대한 테스트를 하게 되고요. 실제로 그 테스트가 통과된 제품들이 일반적으로 우리가 상온, 흔히 말하는 십오 도에서 이십오 도 사이에 보관을 하게 되는 겁니다. 우리가 화장품을 살 때 대부분 유통기한이라는 게 있죠. 그 유통기한은 실질적으로 유통을 할 수 있는 기한에 대한 부분들을 표기해 놓은 건데, 실제로 사용하는 것과는 조금 차이가 납니다. 여러분들이 화장품을 구매하실 때 보면 화장품 통에는 개봉 후 몇 개월이라고 하는 게 보통 일반적으로 적혀 있습니다. 육 엠 적혀 있으면 개봉 후 육 개월, 그 다음에 십이 엠 개봉 후 십이 개월, 뭐 개봉 후 이십사 엠 뭐 이런 식으로 적혀 있죠. 자, 그 말은 개봉 후 일단 사용하게 되는 그 사용할 수 있는 기간을 표시한 거지만, 이거는 일정한 온도와 습도인 상태에서 그 상태에 노출했을 때 사용할 수 있는 것을 의미하고요. 우리처럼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과정에서 다양한 여러 환경에 노출됐을 때는 사실 그보다는 조금 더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유통기한이 지나고 나면 그럼 얼마 동안 사용해야 돼? 이런 부분들의 기준이 사실 명확하게 없다 보니까 그냥 그 기준점을 유통기한에 보통 두고 유통기한 날짜를 최대한 넘기지 않게끔 해서 사용하는 게 일반적이죠.
화장품을 사용할 때 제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은 바로 유통기한이 아니라 화장품을 개봉하는 시점부터 기간을 되게 중요하게 생각을 합니다. 보통 우리가 화장품을 개봉하지 않게 되면 밀봉된 상태로 그대로 있기 때문에 실제로 변질될 확률은 되게 떨어지지만, 일단 개봉을 하고 나면 외부에 있는 공기라든지 미생물 등 다양한 환경에 노출이 되기 때문에 개봉을 한 이후부터는 변질을 할 수 있는 가능성이 높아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화장품을 개봉할 때가 매우 중요합니다. 우리가요, 대부분 화장대에 있는 화장품을 쓰다 보면 이 화장품을 다 쓰고 다시 새로운 제품을 사는 경우도 있지만, 새로운 제품이 나오다 보면 또 사고 또 사고 하다 보면 내가 쓰지 않지만 점점 그 화장대에 화장품이 상당히 많이 늘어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어요. 또 뭐가 문제냐? 아, 내가 분명히 이거는 몇 개월 전에 산 것 같거든. 그래서 괜찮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막상 보니까 일 년, 이 년이 지나가 있는 화장품들도 꽤 많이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화장품을 구매하실 때 일단 내가 사용을 하는 그 개봉일을 적어두는 게 되게 좋은데, 화장품 바닥에 네임펜을 이용해서 개봉일자를 적어두는 게 좋습니다. 그러면 저는 얼마 동안 사용을 하라고 이야기하냐면 바로 개봉 후 육 개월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물론 개봉 후 육 개월이 되었을 때 모든 제품들을 다, 어, 그걸 폐기하라는 개념은 아니고요. 육 개월 정도가 지나고 나면 기본적으로 이런 변질이나 이런 여러 가지 위험도가 높아지니 그런 제품들 위주로 빠르게 소진시켜 주는 게 좋다는 의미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용기를 보면요, 용기가 밀폐형으로 나와서 외부에 있는 공기와 환경에 노출되지 않게끔 밀폐 형태로 나와 있는 제품들의 경우는 실제로 그 유통기한까지 쭉 다 사용을 하시면 되고요. 그렇지 않은 개방형이 있죠. 특히 크림 같은 경우 일단 열고 우리가 손으로 덜어 쓰는 경우인데, 개방형의 경우에는 반드시 사용하고 육 개월 정도 있으면 빠르게 소진을 시켜주는 게 좋습니다. 이때 이런 크림과 같은 제품을 사용할 때 주의사항이 하나 있는데요. 우리가 보통 사용을 하다 보면 그냥 손으로 되게 덜어서 쓰는 경우도 있지만, 아, 이거는 좀 더 위생 문제 때문에 스파츌라 같은 것들을 사용을 해서 조그만 스푼으로 덜어서 사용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때 더 중요한 거는요, 사람들이 대부분 일반적으로 하지 않는데 그 스파츌라, 그 덜어 쓰는 부분들을 소독을 하지 않아요. 자, 그러면 사용을 하고 난 뒤에 실제로 그냥 테이블 위에다 얹어 놓고 있으면 거기에 또 많은 미생물, 먼지들이 또 붙기 때문에 오히려 더 지저분해지는 결과가 나타납니다. 그래서 반드시 그런 걸 사용할 때는 꼭 사용 전후로 그런 스푼을 반드시 닦아주고 사용을 하는 게 매우 중요합니다. 요즘에는 이런 온도라든지 습도에 대한 변화를 최소화하기 위해서 화장품 냉장고도 출시가 되고 있죠. 근데 이 화장품 냉장고는 보통 온도가 십오 도에서 이십 도 정도로 세팅값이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우리가 이야기하고 있는 상온에 조금 비슷한 환경을 만들어 놓고 있는데, 자, 거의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제품들은 기본적으로 상온에 보관하게끔 되어 있고, 우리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것보다 훨씬 더 온도나 습도에 대한 변화가 덜 생기게끔 만들어주는 것이 바로 화장품 냉장고입니다.
자, 그러면 화장품 냉장고를 꼭 써야 될까요? 사실 그렇지는 않습니다. 많은 제품들이 출시가 되고 그 출시가 되고 있는 것들이 자, 화장품 냉장고를 사용하는 사람보다 사용하지 않는 사람들이 훨씬 많고요. 실제로 그런 사용하지 않았을 때도 한 충분하게 안정성에 대한 부분들이 충분히 확립이 돼 있기 때문에 극강의 온도, 정말 영하의 온도거나 정말 삼, 사십 도에 있는 온도에 아주 오랫동안 노출되는 게 아니라면 사실 큰 문제는 없습니다. 뭐 냉장고를 구매하신 분들이라면 또 잘 활용하시면 돼요. 하지만 없다고 해서 그 화장품에 대한 보관법이 잘못된 것은 아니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이런 냉장고를 사용할 때, 화장품 냉장고를 사용할 때 또 주의해야 될 사항이 있는데요. 우리가 화장품이 시원하고 차가우면 좋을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해서 일반 냉장고에 화장품을 보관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자, 일반 냉장고는요, 거의 대부분 냉장 온도가 이 도에서 사 도만큼 상당히 낮은 온도고요. 그 다음 화장품 냉장고는 십오 도에서 이십 도 정도로 세팅값이 되어 있기 때문에 실제로 그 온도 차가 상당히 큽니다. 그래서 만약에 내가 화장품 냉장고는 없고 좀 더 시원하게 쓰고 싶다면 냉장고에 넣으셨을 때 가급적 문 쪽에 넣으시고요. 직접적으로 화장품을 바로 넣는 것이 아니라 보통 수건이나 이런 것들을 감싸서 너무 차갑지 않게끔 만들어주는 상태에서 보관해 두시는 게 좋습니다. 특히 이런 화장품 냉장고를 사용하면 좋은 경우가 미백 성분과 비타민, 레티놀과 같은 성분들이 들어가 있는 경우에는 온도가 낮은 경우에서 훨씬 더 오랫동안 보관이 되기 때문에 그 방법을 사용을 하기도 하니까 이런 부분들을 참고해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특히 냉장고에 보관할 때 또 주의해야 될 점이 바로 뭐냐면 바로 오일입니다. 이 오일은요, 우리가 단순하게 오일만 제가 이야기 드리는 게 아니라 화장품에 오일이 많이 들어가는 제품, 바로 크림, 영양크림, 오일, 이런 성분들은 기본적으로 너무 낮은 온도에 보관을 하게 되면 그 제형이 깨지게 돼 있어요. 오일 중에서 포화 지방과 불포화 지방이라는 게 있는데, 포화 지방의 경우에는 일단 기본적으로 상온에서는 고체 형태로 돼 있어요. 그리고 불포화 지방의 경우에서는 상온의 액상으로 되어 있는 경우인데요. 코코넛 오일을 생각하면 조금만 열을 가하면 굳어있던 게 금방 녹죠. 이런 것들은 포화 지방이고요. 그 다음 우리 흔히 말하는 식물성 기름, 뭐 해바라기 씨유나 여러 가지 등등 이런 식물성 기름들은 대부분 실온에서 액체 상태로 존재하는데 이게 불포화 지방입니다. 자, 보통 이런 화장품 성분에는 포화지방과 불포화지방이 모두 들어가게 되는데, 크림이나 영양크림, 오일과 같은 성분 중에 포화지방이 많이 들어가 있는 경우 온도가 낮게 보관하게 되면 이런 제형들이 바뀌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화장품으로서의 우리가 기능이 조금 음, 약해지게 되겠죠. 그래서 그런 제형들은 되게 조심해야 됩니다. 이 화장품에 들어가 있는 오일이 포화지방인지 불포화지방인지 사실 다 알기가 어렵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오일 성분들이 많은 제형들은 가급적이면 이런 냉장고에 보관하는 것보다 상온에 그대로 보관해 두시는 게 좋습니다. 여러분들이 제품을 사용하다 보면 간혹 오랜만에 한 제품을 열어서 내가 사용을 했는데 어? 분명히 로션이고 크림이었는데 썼더니 물만 쭉 나오는 경우가 있죠. 자, 이거는 바로 뭘 의미하냐면 그 안에 있는 제형이 깨진 것을 의미합니다. 원래 화장품은 물과 기름이 잘 섞이게 만들어준 그 상태로 오랫동안 유지가 돼야 되는데 온도나 습도나 그 다음 시간 여러 가지 환경에 의해서 그 제형이 깨지게 되면 화장품으로서의 기능이 사실 없어지기 때문에 그런 제품들은 과감하게 버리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자외선 차단제 있죠. 여러분들 자외선 차단제 분명히 작년에 사놓고 한두 번 쓰다가 그대로 밖에 둬서 두는 경우가 있는데 이런 자외선 차단제들의 경우는 일단 개봉하고 나면 반드시 육 개월 이내에 다 사용을 하시고요. 일 년이 넘어가면 그 안에 있는 성분들의 효능이 떨어지게 되기 때문에 화장품을 일단 개봉을 하면 가급적 육 개월 이내에 사용을 하는 것을 원칙으로 하고 개봉 일자를 적고 그 개봉 일자가 육 개월이 넘어가면 최대한 그 제품부터 먼저 사용하는 것을 권장해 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내용 좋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해요.
Can't get you out. I just lie awake in my bed, singing your name out loud. You're like a song stuck in my head. I can't get you out. I just lie awake in my bed. Baby, you like a song.